안녕하십니까. 주식천리안 도깨비밸류입니다. 오월 십육일 증권 시황전략 올려드립니다. 미국 삼 대 지수가 모두 상승, 반도체 종목이 견인을 했다. 오늘은 우리 증시 삼성전자 연속 상승 기대하며 오늘은 골고루 모든 종목들이 좀 빨간색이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그럴 수 있는 분위기도 나올 수 있다. 제가 가끔 그랬으면 좋겠다 하는 거는 그럴 확률이 좀 보이기 때문에 말을 하는 겁니다. 아, 시장은 자꾸 떨어지는데 뭐, 뭐 기대합니다 이런 말 하면 뭐, 어, 언밸런스 하잖아요. 어제도 제가 우리 증시 갭하락하고 나서 추가 하락이 나오면서 우, 상향하는, 어, 운 좋으면 양봉도 나올 수 있는 이런 이야기를 했잖아요. 근데 그대로 그렇게 끝났단 말이에요. 그렇게 나올 확률이 있기 때문에 그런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자, 내일 미국 부채한도 협상 결과가 나올 확률이 아주 크다. 자, 백팔십 도 분위기가 바뀌느냐 아니면은 안 좋게 가느냐 이렇게 나오는 겁니다. 자, 그런데 협상이 나와도 엄청나게 큰 상승은 안 나올 거라고 봅니다. 아, 그러나 분위기는 좀 바뀌겠죠. 지금은 앞으로 올라갈 종목을 찾아서 로타리 치자. 자, 로타리 친다는 말을, 어, 아시는 분도 <laughs> 계시겠지만 모르시는 분도 있을 것 같은데, 자, 이런 내용으로 오늘도 십 분 남짓하게 이야기 한번 해보겠습니다. 미국 지수 다우존스 영 점 일사 보합에 끝난 거죠. 어제 우리 증시처럼 강보합에 끝난 거예요. 에스앤피 영 점 삼공, 나스닥은 영 점 육육 퍼센트 올랐습니다. 자, 초반에는 다들 안 좋았습니다. 초반에는 어제 우리 증시처럼 초반은 안 좋았어요. 이렇게 아래꼬리 길게 또 마감이 됐죠. 초반은 안 좋았지만은 초반은 왜 안 좋았냐? 제조업 지수가 안 좋게 나왔습니다. 사월달은 반짝 좀 개선이 되는가 했더니 사월달은 다시 안 좋게 나왔습니다. 그런데 지금이 제조업 지수 갖고 논할 때가 아니죠. 부채한도 협상, 이게 중요한 거거든요. 어, 그래서, 어, 제조업 지수가 안 좋다. 이건 요즘 경기 안 좋은 거 다 알잖아요. 어, 그것 때문에 크게 뭐 하락하지는 않았고 스타트만 안 좋았고 분봉을 보시면은 이렇게 내려왔다가 우상향으로 이렇게 올라가서 보합에 끝났다. 어제 우리 증시랑, 어, 차트 흐름이 같죠. 어, 그런 식으로 끝났습니다. 에스앤피도 아래꼬리 길게 남기면서 이렇게 양봉으로 끝났고요. 자, 부채 한도 협상. 야, 내일이, 내일이 유월 일일까지, 어? 어, 하원의장하고 바이든이 만날 날짜가 내일밖에 없는데 내일 결과가 나오겠지. 어? 어? 이거 패스 안 될 리가 있겠어? 그 기대감이 올라가는 건데 만약에 안 되면, 어, 내일 하락이 좀 나오겠죠. 일 퍼센트 이상 넘게. 근데 협상이 되면은 또 일 퍼센트 이상 오를 수도 있는 거고, 어, 오늘이, 오늘 밤이 그런 날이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여기에 너무 겁먹지는 말자입니다. 겁먹지는 말자. 하던 대로 가자. 하던 대로.
우리가 이거 부채한도 협상 날짜를 놓고서 우리가 뭐, 어, 무서워서 피했다, 아니면은 긍정적으로 보고 막 대시를 했다, 이것도 아니잖아요. 중간 입장에서 보유 종목만 그대로 관리하면서 가는 거야. 근데 저희는 지난주 금요일에 우리 회원님들한테 반도체 종목을 매수했다 그랬죠. 어제도 말했지만, 야, 지금 분위기에 반도체 종목을 매수했단 말이야. 근데 어제 급등이 나왔단 말이야. 그 매수한 종목이 십 퍼센트 넘게 급등이 나왔단 말이죠. 이런 타이밍을 잘 잡으셔야 된다는 거지. 자, 그러면 나스닥도 한번 보겠습니다. 나스닥은 이렇게 가고 있습니다. 에스앤피나 다우지수보다 차트 흐름이 좋죠. 예. 아무래도 나스닥은 기술주가 있고 최근에 기술주들이 그래도 시장을 받쳐주고 있으니까 장중에 반도체 종목들이 괜찮았어요. 인텔도 많이 올랐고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도 괜찮게 올랐고, 그래서 오늘도 어, 우리, 예, 우리 증시 삼성전자, 아, 어제 이어서 연속 상승을 기대하고, 어, 웬만한 종목들이 빨간색이 보이길 한번 바라보는 겁니다. 반도체 제가 지난주에도 시장은 나쁘지만 그래도 바닥을 찍었다는 반도체 종목을 봐야 되지 않느냐, 이렇게 제가 멘트를 들었단 말이에요, 지난주에. 어, 그런데 종목이 올랐다는 거죠. 월덱스가 어제 십 퍼센트 이상 올랐다는 거죠. 자, 월덱스 우리 회원님들이 매수하자마자 올랐다는 거예요. 자, 그러면 오늘 같은 날, 오늘 같은 날은 저는 반도체 업종들이 빨간색들이 좀 많이 나올 것 같습니다. 아, 그것도 보시고 저는, 어, 얼마 전에 말했던 제약 바이오 쪽에도 관심은 계속 두고 있어요. 관심은 우리가 제약 바이오 들어가서 한 번은 먹었잖아요. 그렇죠? 어, 계속 관심은 두고 있습니다. 그것도 꼭 알고 가시기 바랍니다. 자, 인텔이 올랐습니다. 인텔이, 인텔이 올랐기 때문에 반도체 종목을 좀 괜찮게 보는 겁니다. 인텔, 자, 요렇게 쌍바닥을 만들고 삼성전자랑 차트가 여기는 비슷하죠? 요렇게 올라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도 잘 올랐습니다. 이 점 육팔 퍼센트나 올랐습니다. 자, 이렇게 최근에 많이 빠졌죠. 그리고 장대 양봉이 나왔습니다. 자, 이래서 오늘 우리 증시 기대를 한번 해보자는 겁니다. 그리고 우리 증시가 오늘 또 갭상승 나오지 않고 미국 증시가 큰 상승은 아니었어요. 그렇기 때문에 뭐 갭상승이 나올, 큰 갭상승이 나올 일은 없는 거고, 그래도 보합권 시작에서 올라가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전 오히려, 어, 소폭 하락 시작했으면 좋겠지만은 뭐 하락 <laughs> 출발할 것 같지는 않고, 어, 어찌됐든, 어, 올라서 시작하는 거는 별로 안 좋아요. 어, 그렇기 때문에, 어, 분위기는 오늘 반도체 쪽으로 쏠릴 확률이 아주 크다는 거, 어, 기대, 기대감을 가지고 우리 증시로 넘어갑니다.
자, 오늘 오르면은 이천오백 근처 또 이천오백 넘어갈 수 있겠죠. 어, 올라가면은. 자, 전 오늘 그냥 너무 많이 오르지 않고, 어, 너무 많이 오르지 않고 이천오백 근처에서 끝나고, 어, 부채 한도 협상이 잘 나왔다는 결과가 나와서 내일 이천오백 넘어가는, 어, 그런 분위기가 연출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리고, 어, 오늘은 제가, 어, 장 마감하고 나서, 마감하고 나서, 어, 구독자도 늘리는, 어, 그런 플랜으로, 어, 최근 오월 달에 제가 종목을 딱딱 무료 종목을 중간중간 제가, 아, 삼, 사월, 일, 이월 계속 드렸죠. 반도체 종목, 제약바이오 드려갖고 괜찮게 봤는데 최근에 제가 무료 종목을 드린 건 없어요. 왜? 시장이 안 좋을 때, 시장이 안 좋을 때는요, 어, 이렇게 계속 내려왔잖아. 시장이 안 좋을 땐 종목을 던져주면 괜히 들어갔다 물리고 물리고 이런 현상이 일어나요. 근데 이제 무료 종목을 드릴 타이밍이 다가온 것 같아요. 그래서, 어, 최근에 구독자가 늘어나다가, 아, 멈춤 상태고 여러 가지 이유로 타이밍이 딱 맞아 떨어졌습니다. 구독자 늘리는, 어, 그런 정책을 쓸 때도 또 왔고, 어, 주기적으로 제가 해왔는데 그때가 왔고, 그리고 분위기상, 어, 최근 오월 달에 계속 지수 하락만 했는데, 어, 이제는 올라갈, 잠시 또 올라갈 타이밍도 왔고 이래저래 타이밍이 맞아 떨어져서 오늘 제가 어떠한 주식들을 주는지, 뭐 잡주 같은 건 전 드리지 않습니다. 여러분. 메이저 종목들, 어떤 업종에서 메이저 종목, 이 종목들은 올라갈 것 같다, 최근에 많이 빠졌다, 그런 종목들을 엄선해서, 엄선해서 다섯 종목 정도 드릴 겁니다. 이것은 특별히 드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잘 보시고 오늘 마감 시황 잘 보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 그래서, 어, 그런 식으로 보시면 돼요. 그래서 오늘은 뭐 어떠한 종목이 좋겠다 좋겠다 이런 이야기 필요가 없어요. 어, 장 분위기 좋을 때는 그냥 모든 종목들이 빨간불이 나옵니다. 오늘, 오늘 그런 날이 나오길 바라면서 전 오늘 여기서 짧게 줄이겠습니다. 뭐 어떤 분들은 야, 종목 이야기 좀 해주세요 그러는데, 어, 종목 이야기 특별히 해줄 게 오늘 없어요. 오늘 장 마감 끝나고 나서 보세요. 제가 종목을 딱딱, 아, 픽해 드릴 테니까 뭐 매수는 여러분들이, 아, 잘 선택을 하는 거겠지만 힌트는 제가, 아, 좋게 드릴 거니까 잘 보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 저는 여기서 줄이고 이따 마감 뉴스에 뵙겠습니다.